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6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269쪽에 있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교독 후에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늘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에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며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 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하는 일도 믿지 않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우리는 불의를 행하고 속는도다. 그는 너희 형제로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흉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목욕하는 자나 속으로 꾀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함께 읽습니다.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고린도 교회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고린도서를 읽다 보면 발견하게 되는 사실은 고린도 교회에 얼마나 많은 문제가 있었는지가 아니라 그 문제 많은 교회를 품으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삶에서 일어난 문제를 가지고 세상에서 해결받으려고 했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성도 사이에 돈 문제로 인해서 다투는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큰 문제가 아니었기 때문에 성도들 사이에 대화로 충분히 해결할 수 있을 만큼 작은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고린도 성도들은 이 문제를 세상 법정으로 가지고 나아갑니다. 결국 성도 간에 다투었다는 소식이 도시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바울은 이런 모습이 대화로 해결할 수 있는 작은 문제조차 세상의 법정으로 가지고 나아가는 세상을 의지하고 있는 교회의 신앙 상태를 잘 드러내고 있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삶에 일어난 작은 문제, 또 그 작은 문제와 큰 문제, 내 삶에 발생한 이 문제들을 가지고 여러분 어디로 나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어떻게 다루기를 원하시는지 살펴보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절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아멘. 바울이 지적하는 것처럼 교회 안에 생긴 문제를 가지고 세상의 법정으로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교회 안에서 큰 문제가 아니라 대화로 해결할 수 있고 대화로 화해할 수 있는 문제였는데 왜 그들은 그 문제를 교회 바뀐 세상의 법정으로 가지고 나아갔을까요? 세상이 교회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인데요. 교회가 세상의 문제를 해결하는 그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 반대로 세상이 교회의 문제까지도 해결해주는 그렇게 해결해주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에 보면은 세상에 가지고 간 그 문제는 지극히 작은 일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교회 안에서 대화로 해결할 수 있는 간단한 문제조차 지금 세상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당시 재판에서는 신분이 낮은 사람이 신분이 높은 사람을 이기는 것이 굉장히 힘들었는데요. 재판관이 돈과 인맥에 따라서 판결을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잘못된 방법으로 재판을 하는데도 교회 안의 사람들은 그 재판을 의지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당시 그 법정에 고발하는 일은요, 다른 사람이 잘못했다라고 고발하는 일은 신분이 높은 사람들만이 할 수 있었습니다. 세상 법정에서 재판을 받게 되면 자신에게 유리한 판결을 받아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 교회에서 문제 해결을 받지 않고 세상 법정으로 그 문제를 끌고 나아갔습니다. 사람들은 내가 원하는 결과를 주는 대상에게 내 문제를 가지고 나아갑니다. 사람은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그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 대상에게 문제를 가져간다는 것이죠. 이와 같은 모습이 구약에도 있었는데요. 북이스라엘 아하시야 왕이 난간에서 떨어져 죽게 되었을 때 그가 하나님이 아니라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냐 하면서 이 병이 나을 것인지 대해 물어보라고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고린도 교회가 지금 하나님이 없어서 세상 법정에 묻느냐 지적하는 것과 똑같다라는 것이죠. 세상 법정에 문제를 가지고 나간 성도는 여러분 그럼 원하는 결과를 얻었을까요?
겉으로 보기에는 돈이 많은 자가, 신분이 높은 자가 신분이 낮은 자를 이긴 것처럼 그런 결과를 가져왔을 겁니다. 그런 결과가 나왔을 겁니다. 부자는 승소하고 가난한 자는 패소하는 일. 그러나 바울은 둘 중에 어느 한 사람도 이긴 사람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이 교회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봤기 때문인데 교회의 문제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두 성도가 결과를 받아들이고 화해했을까요? 그 결과에 승복하고 화해하며 다시 하나가 될 수 있었을까요? 여전히 마음에 앙금이 남아있고 서로를 미워하는 마음, 그 마음들이 남아있었습니다. 이처럼 세상은 우리의 문제, 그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이 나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일하고 또 몸부림치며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세상이 나에게 있어서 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돌이켜보면 세상이 나에게 문제가 될 때는 있어도 세상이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때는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문제를 가지고 어디로 나아가야 할까요? 우리 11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11절입니다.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바울은 지금 이 근본적인 문제를 하나님께서 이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셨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자들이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깨끗하고 의롭다 함을 받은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9절과 10절 말씀인데요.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도무지 의롭게 되지 못할 이런 사람들도 하나님이 의롭게 만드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물며 이 땅에서 발생하는 지극히 작은 문제들을 하나님께서 왜 해결해 주시지 않겠냐라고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이죠. 나의 문제는 하나님만이 해결해 주실 수 있습니다. 죄로 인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을 때 그의 몸이 쇠사슬로 감겨 있었는데요. 이제 날이 밝으면 끌려가서 곧 처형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베드로는 잠을 잘 자고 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깊게 잠들었는지 그 베드로를 구하러 온 천사가 아무리 해도 베드로가 안 일어나니까 손가락을 옆구리에 찔러서 그렇게 깨었을 때 겨우 잠에서 일어났습니다.
생각해보면 아니 어떻게 죽음을 앞두고 이렇게 평안하게 잠을 잘 수 있을까? 근심과 염려와 불안에 매여서 잠을 못 자고 그렇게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운 것이 아니라 어떻게 이렇게 밤을 잠을 잘 잘 수 있었을까? 베드로가 문제를 하나님께 맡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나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고 믿기 때문에 쇠사슬이 몸에 감겨 있어도 그의 마음은 평안을 누렸던 것이죠. 하나님이 보낸 천사를 통해 베드로는 그날 감옥을 안전하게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새 얼마나 많은 문제를 겪고 계십니까? 어떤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고 계십니까? 경제적으로든 또 관계적으로든 건강적으로 또 감정적으로 내 인생의 문제투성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그 모든 문제를 세상이 해결해 줄 것 같아서 세상에게 맡기면 그 문제는 더 커지기만 합니다. 해결되는 것처럼 보이다가도 세상에게 문제를 맡겼을 때 해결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합니다. 언제나 내 삶의 문제 속에서 나를 붙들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너희 염려를 주께 맡겨버리라 라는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삶에서 지고 있는 문제들, 우리를 무겁게 하고 우리를 괴롭게 만드는 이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왔습니다. 하나님, 이 문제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 우리에게 무거운 짐을 가볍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 감사하여 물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헌금이 사용되는 곳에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